어떤 학교에 다니고 싶어? 시설이 좋은 학교? 수업이 재미있는 학교? 진로를 열어주는 학교? 그래서 나는 성수여자고등학교에 가고 싶어. 천구백육십팔 년 성수여고는 춘천의 중심지에 설립되었어. 번화가에 위치하고 있어서 교통이 편리한 장점이 있지. 학교 시설은 어떠냐고? 같이 구경해 볼래? 먼저 푹신한 잔디 구장. 체육 시간이 안전하고 즐거워지지. 참, 성수여고에는 전용 피구장이 있어. 점심시간에 친구들이 즐겨 찾는 곳이야. 비가 오면 어떡하냐고? 사계절 문제없는 실내 체육관에서는 다양한 기자재를 활용한 스포츠 수업을 진행하고 있어.
그렇지만 글의 흐름을 봤을 때에는 어, 이 중간쯤에 가보면 글을 쓴 사람이 직접적으로 얘기하고자 하는 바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 이런 black and white
이제 교실로 들어가 볼까? 유능한 선생님들의 밀착 지도로 공부에 대한 열정이 성장하고 학업 성적도 쑥쑥 오르지. 외국어는 역시 자신감, 성수여고에서 찾을 수 있어.
Just matters. Only I can change my life. No one can do it for my life.
영상교육이 가능한 칠판과 전자식 잠금장치를 사용하는 개인 사물함도 있다고. 일 층에는 조별과제나 자기주도 학습이 가능한 온라인 학습실도 준비되어 있어. 쉬는 시간엔 교실 밖으로 나와도 좋아. 따뜻한 햇볕 아래에서 친구들과 비밀 얘기를 할 수 있거든. 야외 쉼터에서는 작은 음악회가 열리기도 해. 신나는 점심시간. 급식실에서 친구들과 영양 만점 식사를 즐기면 돼. 아, 디저트가 빠질 수 없지. 출출할 땐 언제든지 간식도 사 먹을 수 있어. 날씨가 좋은 날에는 테라스 공간에서 하늘을 올려다봐. 혹시 책 좋아해? 그럼 도서관에는 꼭 가보는 걸 추천할게. 다양한 분야의 책들이 가득하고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조용한 독서가 가능하거든. 다락방처럼 생긴 도서관이 책에 막 빠져들게 한다니까? 이건 뭐냐고? 학습 자료나 과제를 두고 왔다면 층마다 배치된 프린터기에서 자유롭게 출력을 할 수 있어. 다음 수업은 어디더라? 성수여고는 교과목의 특성을 살린 개별 강의실을 갖추고 있어. 미술, 음악, 과학실은 물론 아이티 수업을 진행하는 멀티미디어실까지 실습 환경이 완벽히 갖춰진 교실에서 다양한 수업을 진행하고 있지.
중화가 어디야? 아는 사람 중국이지?
중국.
그래, 이게 수능 특강에 있어서 특강에.
어떤 수업이 가장 재미있냐고?
표면 연기는 내면의 자연스러운 감정.
열정적인 선생님과 함께하는 일반 교과목 수업도 알차지만 성수여고는 다양한 생활기록부 활동이 가능한 곳이야.
이제 이천오십 년에는 이제 새로운 직업들이 많이 생길 것 같은데요.
매년 가을에는 독도로 현장 체험학습을 떠나는데 우리나라 역사의 중요성을 느낄 수 있지. 맞다! 독서 토론회도 열리는데 정말 흥미진진해. 친구들과 자유로운 의견을 나누면서 사고 능력과 자신감이 향상되거든. 성수여고는 과학에도 진심이야. 학생들이 직접 체험 부스를 운영하는 창의 융합 캠프도 열고 학교에서 벗어나 우리나라의 지리적 특성을 공부하는 지질 캠프도 떠난다고. 생명에 대한 신비함을 깨워주는 해부 실습과 의과학 캠프, 심화 과학반 활동에도 참여할 수 있어. 글로벌 인재가 되고 싶다면 국제교육 프로그램을 놓치면 안 돼. 일본 돗토리현에 있는 학교와 자매 교류를 맺어 함께 수업도 듣고 다문화 신문 제작, 사제 동행 멘토링 등 진로를 넓힐 수 있는 기회도 제공되거든. 외교부 특강은 물론 청소년 세계시민 토론 캠프에도 참여하고 정치 외교학 토론 세미나도 진행하고 있어. 학창 시절의 꽃, 목련제는 꼭 가봐야 해. 연극, 방송, 댄스 등 열심히 준비한 친구들의 실력에 깜짝 놀라고 알찬 먹거리와 체험거리에 반할 수밖에 없을걸? 그리고 무엇보다 고등학생의 가장 큰 고민은 진로 아니겠어? 성수여고는 체계적인 진학 지원으로 학생 개인이 선생님과 진로 고민을 함께하는 곳이야. 꾸준한 상담으로 학생 맞춤형 진로를 설계해주고 최선의 지원을 해주고 있어. 삼 년 동안 매일 새롭고 즐거운 교육이 펼쳐지는 학교. 행복한 추억을 쌓으면서 내가 원하는 꿈에 가까워지는 학교. 학생 개인의 학교 생활과 진로에 진심을 기울이는 학교. 어떤 학교에 다니고 싶어? 나는 성수여자고등학교로 결정했어.